안녕하세요. 민도쌤입니다. 한국투자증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투자증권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전에 제가 업로드 해드린 기업은행과 마찬가지로 인재상과 여러분들의 핵심 가치에 대한 이해도가 상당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세 가지 필수 요소가 있기 때문에 이 세 가지 필수 요소는 꼭 자소서에 담겨졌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저도 준비했고 그 부분을 담아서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문항들을 보기 전에요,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한국투자증권은 물론 채용 박람회나 이런 곳에서도 많이 접할 수가 있지만 공통적으로 그분들께서 지점장님들급 이상분들을 만나보면 꼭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세 가지가 꼭 담겨져 있으면 좋겠다라고 먼저 말씀을 하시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꼭 좀 집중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포인트를 어디에 담겨져 있어야 되겠습니까? 자소서에서는 꼭 담겨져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표현을 하시거든요. 세 가지 why라고 표현을 하시는데 우리가 이 세 가지 why에 대해서는 먼저 이렇게 정리를 해두고 이것을 자소서에 담고자 노력하시면 그들이 원하는, 그들이 보고자 하는 자소서가 조금 더 될 수 있겠죠. 자, 첫 번째, 왜 증권사인지, 왜 증권사이냐, 왜 증권사이냐. 자, 증권에 대한 기본적인 여러분들의 이해도를 보고 싶기도 한데 증권시장과 투자자 사이에 증권을 매매시키는 업무를 하는 것이 당연히 증권회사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형성된 증권시장이고 자본을 가지고 있는 투자자들을 연결해 줌으로써 그들의 수익을 훨씬 더 향상시키고 그들의 자산을 운용해 주는, 그죠? 그 역할을 해 주는 것이 이제 증권사인데 이 증권사가 가지는 기본 의미에서 무엇에 매료되었는지를 보여주는 게 중요하고요. 그래서 저 같으면 아까 그런 이어주는 매개체 역할, 그죠? 이런 매개 역할을 해주는 것 그 자체, 중개 역할 자체의 매료가 되었다라는 걸 흥미를 보여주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는 그렇다면 이제 많고 많은 증권사들 중에서 왜 한투인지, 그죠? 왜 한투인지 이것을 궁금해 할 것입니다. 자, 한투만이 하고 있는 것을 드러내기에는 역부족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것들을 활용하시냐면 현장을 좀 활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현장이 나와 있는 블로그 등을 언론 매체들을 이때 활용하셔서 또는 그 지점에서 어떠한 상품들을 판매하고 있는지를 조금은 벤치마킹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요.
자, 왜 지점 영업인지 이제 마지막으로 나와 있죠. 왜 지점 영업인지 이렇게 세 가지가 담겨져 있으면 상당히 선호되는 자소서가 되겠습니다. 이 세 가지를 가장 중요시 여기세요. 그래서 그들이 중요시 여기는 걸 먼저 알아봤고요. 두 번째 팁으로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자, 현장에서 그들은 이제 분명한 철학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을 좋아합니다. 그죠? 그래서 이들에게는 어떤 게 있냐면, 아, 꼭 일하고 싶다라고 생각이 드는 친구들이 있다 이거예요. 그들이 꾸준히 증권업에 대한 꾸준한 증권업이라는 이 업에 대한 관심을 가진 친구들이 당연히 좋고요. 그죠? 덕후성을 보이는 친구들이에요. 그 다음에 동아리를 한 친구들인데 어떤 동아리를 했냐면 투자와 증권 관련된 투자 관련 모의 투자 관련된 것도 당연히 포함되겠죠. 이런 것들을 한 친구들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친구들을 선호했고요. 세 번째, 자, 헝그리 정신을 상당히 좋아했습니다. 헝그리 정신. 그래서 좀 표현을 이렇게들 하시더라고요. 헝그리 정신을 좀 우리는 선호하겠다. 이거는 뭐 사실 증권업뿐만 아니라 대다수 업계에서 좋아하는 성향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떤 분명한 철학이 분명한 친구, 철학이 분명하다. 그러니까 대다수 얘기해보면 뭔가 이게 A든 B든 C든 간에 그 관점이 분명한 친구가 좋습니다. 그런데 흐리멍텅하게 저는 두루뭉실하고 두루두루 다 좋은 게 좋은 거다 이런 친구들보다는 명확히 A라고 생각하는 자신의 가치를 분명하게 드러낸 친구들을 좋아하게 되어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나서 어떤 친구들을 좋아하냐면, 자, 동영상 같은 매체를 통해서 자기가 활동을 하고 있는지, 그래서 SNS나 유튜브 같은 활동들을 하고 있다면 이런 것도 좀 보여주는 게, 이게 자신의 철학을 보여준다고 보기 때문에 나중에 자기소개할 때도 좀 이런 게 있다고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아시겠죠? 이런 부분들을 상당히 좋아하고요. 그리고 여기에서는 우리가 지금 대략적으로 한 80여 개, 87개 이상의 지금 조금 플러스 마이너스 될 수도 있는데 한 80여 개 정도를 현장 지점 영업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고객의 자산을 관리하고 있고 어떤 고객들과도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그런 지원자를 뽑고자 한다. 이 정도면 여러분 좀 감이 오시나요? 이 정도 가져가시면 여러분들 감이 오실 겁니다. 그러면 저기에서 여러분들 checking을 한 다음에 요것들이 어디에 좀 포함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서 볼 수 있는 거는 인재상과 핵심 가치에 연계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열정, 도전, 전문성 당연히 중요하죠. 그다음 변화를 주도한다. 열정, 도전, 전문성, 변화를 주도한다 라는 것에 핵심을 둘 수 있고요. 그리고 신뢰와 감동과 가치라고 하는 신뢰를 주고 고객에게 감동을 주고 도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고객을 대할 때는 신뢰를 줄 수 있고 감동을 줘야 되겠고, 이렇게 포인트를 접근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열정과 전문성, 변화를 선도하고 이끄는 지원자가 되었으면 좋겠다. 근데 이러한 말들은 추상적이지 않습니까? 어디에서 좀 우리가 활용을 한다? 이렇게 두 가지 여기에서 제가 말씀을 드린 것을 잘 드러낸다면 저러한 인재상과 경영 핵심 가치에 부합하는 인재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문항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입니다. 성장 과정을 드러냈어요. 근데 주제가 가족, 학창, 교우, 생활습관, 영향을 끼친 사건, 그죠? 그럼 이런 것들을 보면 이 친구의 이 밑에 나와 있는 이런 성향들을 좀 보기 위한 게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크게 많이 할 필요는 없고 하나의 섹터를 운영을 해서 작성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에피소드를 넣는데 밑에 나와 있던 총 6가지 단어 중에서 여기에서 6가지 단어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중복되는 거 제가 뺐고요. 6가지 정도 단어에서 6가지 중에서 여러분들이 선별을 먼저 하셔서 접근하셔도 좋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자면 첫 번째로 접근한 것이 나는 여기에서 감동을 추구하면서 성장했던 감동 에피소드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감동이 당연히 여러분들이 밖에서 사회활동, 단순 아르바이트라도 고객에 대한 감동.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 에피소드를 드러내는 데 있어서 구체적으로 에피소드를 드러내는데요. 그들을 care했던 how to care.
이 케어 정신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How to care했던 내용들을 보여준다면, 아, 이 친구는 나중에 우리 고객들도 고객들 자산을 얼마나 많이 관리를 하겠습니까? 그죠? 그 고객들도 다시 한번 이 친구는 관리해주고 그 관리받았던 고객들이 제3의, 제4의 고객들을 또 같이 함께 추천해서 우리를 제휴하게끔 하는 그런 직원이 될 수 있겠구나라고 하시면 보여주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 고객들이 예를 들어서 제가 50대 고객님에게 사소한 성향을 분석해서 이분의 리서치하고 상품을 추천하고, 그 당시에는 계약으로 체결되지 않았지만은 이후에 그 고객에게 계속해서 우리가 내가 케어를 해드리고 했더니 그 이후에 찾아와서 또 다른 인연이 되고 인연이 되고, 그래서 사람과의 관계에서 이 케어, 어떻게 그들을 관리해 드렸는지를 보여드리는 게 정말 제가 바라는 핵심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라고 추천해 드립니다. 두 번째는 실패했던 경험이나 크게 좌절했던 경험이고 극복이에요. 그러면 사실 어디까지 망해봤니? 인문학적인 요소에서 그렇게 들어갈 수가 있는데 사실 없는 경우도 있으면 제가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없다면 사실 두 가지인데요. 진짜 여러분들이 뭔가를 하면서 크게 크게 좌절을 맛본 경험을 하시면 되고요. 그게 없다면 여러분들이 뭔가 보완하거나 아쉬움이 남았던 경험들을 쓰시면 되는데, 제가 이거는 앞서서 기업은행에서 좀 보여드렸기 때문에 크게 좌절했던 경험을 하자면, 여러분들이 이 좌절도 완전히 집에 무슨 차압딱지, 채권자들이 막 찾아와서 뭔가 다 압류하고 압수하고 이런 것까지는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위에서 학업적인 내용들을 했기 때문에 학업을 써도 뭐라고 안 했습니다. 그죠? 교우관계 또는 생활습관인데 사람들이 완전 절교했다 이런 거 하면 성격이 또 우연찮게 드러날 수 있기 때문에 학업을 써도 제가 뭐라고는 안 할 겁니다. 일단은. 그치만 학업 외적인 부분들을 조금 더 찾아보는 연습을 해보자고요. 그죠? 그래서 아르바이트를 했던 어떤 카페가 있었는데 여기가 매출이 손님이 되게 또는 고객이 엄청나게 줄어들었다. 그 이유를 요인이 무엇이었다. 그죠? 그 다음에 이것을 이제 향후 보완하기 위한 노력을 어떻게 했는지. 물론 이 극복했다까지 들어가면 좋겠지만은 극복하지 못했더라도 보완하고자 내가 어떻게 노력하고 있다라는 것까지도 드러내시면 꼭 극복하지 못했더라도 이 친구는 그래도 진정성이 있는 자소서를 쓰고 있구나. 면접에서도 그렇게 임하는 자세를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증권업을 선택한 이유, 그리고 당사, 이게 아까 1번과 2번에 해당하는 내용이죠. 그죠?
그래서 이것도 우선은 우리가 박스를 그려주고 이렇게 한번 끊어준 다음에 증권업이 가지는 묘미, 그럼 나는 여기서 중개를 해주는, 그죠? 자, 시장과 기본적인 마인드가 이거예요. 시장과 투자자, 고객이죠. 고객을 이어주는 이것에 왜, 이게 왜, 그죠? 이게 왜 여기에 너는 관심 있고, 그리고 여기서 한투가 고객에게 어떠한 대고객 서비스 관점에서 어떠한 것들을 하고 있는지 한 개를 예시로 드러내면서 한투의 이런 점이 여기와 부합하기 때문에 매료되지 아니할 수 없었다라는 식으로 여러분들 큰 컨셉을 가져가시면 훨씬 더 좋겠습니다. 300자기 때문에 여러분 대략 6줄 미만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분량을 신경 써주면서 한 두 줄, 세 줄 이렇게 하면서 마무리로 이렇게 이어주는 역할을 하면 상당히 좋겠습니다. 지원한 분야는 어떤 일을 한다고 생각이 듭니까? 라고 드러났는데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직무 소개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접근하시는 게 좋으냐면, 여기서는 단순히 직무에 대한 설명을 해달라는 게 아니고요. 모르시진 않을 거 아닙니까? 그죠? 직무 설명을 해달라는 게 아니라 직무에 어떠한 업무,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업무라면, 자, 고객에게 이제 만약에 뭐 일반 지점 영업에서 한다면 고객의 자산 증대에서 내가 되게 관심이 있다. 그래서 이런 업무에 관심이 있는 관심 영역 부문에 대해서 써주고 간단한 생각, 그 이유에 대해서 풀어주면 충분히 200자가 될 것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들이 관심 영역, 본인의 관심 영역이 어디예요? 저는 개인 고객에게 어떠한 자산을 증대해 드리고 싶어서요. 그 이유는 그들의 수익성 향상을 토대로 내가 어떠한 가치 추구를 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 문항 보시면요. 지원 분야에 본인이 적합한 이유예요. 그러면 이거는 위의 문제하고 연결이 되는 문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지원 분야, 고객 자산 증대에 관심이 있다면 너가 이 자산 증대에 대해서 기여할 수 있는 뭔가 무기가 있느냐라고 질문을 던진 거거든요. 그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여기서 동아리나 투자 관련하거나 뭐 등등 여러분들이 관련 경험을 써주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관련 경험을 이렇게 써주고요. 학교 시절에 가장 단순하게라면 첫 번째 동아리 활동도 좋습니다. 알겠죠? 또는 여러분들이 기본 알바 활동도 상관이 없으니 최소한 이런 것들이라도 여러분들이 활용하셨으면 좋겠고요. 물론 금융 쪽 관련된 활동이면 당연히 좋겠고요. 거기에서 뭔가 수익을 일으키고 이런 경험인 친구들도 간혹 있지만은 제가 선호하는 것은 어찌됐건 누군가 외부 고객과 대면을 통해서, 그죠? 그들을 설득하고 또는 관리를 하고, 아까 관리하는 건 위에 케어라고 나왔죠. 그죠? 설득하거나 그들을 관리해서 영업의 한 방식이겠죠. 가장 기본적으로 마인드맵을 이렇게 짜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이 어떤 성과 실적으로 드러났는지 요 마인드맵으로 여러분들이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성과 실적이 없다면 어떻게든 내가 느낀 점, 이를 통해서 고객과의 어떠한 설득 관계 또는 어떠한 관리, 케어의 중요성을 깨달음을 보여줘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성과 실적이 없다면 깨달음 정도로라도 꼭 좀 드러내시고요. 이 업무에 기여할 수 있겠다라고 어필을 해 주자고요. 자, 그리고 에세이 3번입니다. 한투에서 한국투자증권에서 이루고 싶은 꿈 목표입니다. 뭐 설사 여러분들이 내 집 마련이 꿈이더라도 그걸 꼭 드러낼 필요는 없을 거고요. 자, 상대방이 듣고 싶은 소리가 뭘까요? 그죠? 위의 문항하고 계속해서 연계시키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위의 문항이라 한다면 요 문항과 이 문항인데요. 내가 이 분야에 대해서 적합한 이유까지 했다면 향후에 이와 관련해서 전문성을 개발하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드러내실 때는 이와 관련한 전문성을 조금 더 어필하시면 좋겠습니다. 왜냐고요? 여기 전문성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나머지는 지금 열정과 도전 이런 것들은 쓰면서 구현될 거기 때문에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조금 더 전문 분야에 대한 전문성에 또는 직무 관련된 전문 영역을 드러내고자 하는데 어필을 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그 이유는 자, 시장의 그 트렌드를 보여주시는 게 중요해요. 업계 트렌드. 그리고 내가 여기서 어떠한 관련 경험을 하나 더 보여주시면 훨씬 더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문항입니다. 자신에게 직장 생활의 의미는 무엇이냐? 이건 사실 에세이 1번에서 드러난 부분하고도 조금은 비슷한데요. 여러분들이 자격증이 꼭 없다더라도 뭐 일단은 써보고 도전을 하셔야 되는데, 지원자의 언어하고 생활 방식, 습관 등이 우리랑 맞는지 그분들은 상당히 이제 지점 영업이다 보니까 상당히 많이 얘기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직장 생활의 의미를 두 가지로 여러분들이 좀 잡아보셨으면 좋겠어요. 간단하게 추천드리자면 두 가지를 제가 추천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우선 첫 번째 이거 있고 두 번째입니다. 자, 조직 내로 잡으셔도 되고요. 두 번째는 조직 외적인 걸 잡으셔도 됩니다. 물론 세 번째로 어떤 전문성을 잡으셔도 되는데 위에서 전문성을 했기 때문에 제가 1번과 2번을 지금 추천드리는 거고요. 조직 내 외로 가자면 내부에서는 증권에 대해서 증권 주변 동료들과의 관계에서 자, 키워드를 동료라고 잡으셔도 되고요. 또는 상사라고 잡으셔도 되고요. 또는 내부적 업무에서 필요한 업무적인 스킬에서 뭐가 보고 스킬에서 뭐가 중요한지 이런 식으로 드러내셔도 상당히 중요할 것 같고요. 또는 조직 외적으로는 당연히 고객일 거고 고객의 어떤 케어, 이게 일정 부분 상담일 거고요. 그죠? 그리고 나서는 그들에게 수익을 안겨주는 이런 식의 키워드를 제가 조금 제시해 드린다면 이 정도 선에서 여러분들이 활용하셔도 좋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약술형 문항들이 많을 때는요, 여러분들은 키워드가 분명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 키워드에 대한 이유를 분명히 드러내주는 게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제가 애초에 기업 분석보다는 이런 그 범금융권에서는 기업 분석보다는 더 중요한 게 그들이 원하는 이런 니즈가 중요해요. 그래서 그 포인트를 제가 이 형광색으로 오른쪽에다가 형광색으로 먼저 표기를 해드리고 시작을 했던 이유를 문항 풀다 보니까 바로 여러분들이 이해하셨을 거라 생각하고요. 요 포인트라도 좀 잡아서 쓰십사 하고요. 아, 나는 지금 하나도 뭔가 없어. 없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들어가서 2년의 트레이닝 동안에 자격증을 열정적으로 덕질을 하고 열심히 노력한 친구들이 살아남았어요. 그런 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아무것도 없다고 해도 두려워하지 말고요. 금융 쪽은 흙 속의 진주를 또 요구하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 근성이 되게 중요하다고 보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근성만 이 자소서에서 잘 보여주고 이걸 토대로 면접에 잘 보여준다면 충분히 어필될 거라 생각하고요. 저 민도쌤도 응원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열심히 하시고요. 오늘 이 한투 자소서도 조금이나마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요. 또 다음 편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힘내세요.